주방 위생을 책임질 음식물 쓰레기통 꿀템을 비교 분석합니다. 파리지앵과 지엔베르그 제품을 중심으로 장단점을 살펴보고 추천까지 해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파리지앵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다크블랙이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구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분리수거를 위한 특별한 혜택, 지금 바로 만 사천팔백 원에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지엔베르그 음식물 쓰레기통 3L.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주방을 유지하세요. 스텐 소재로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하며 진공 밀폐로 냄새 완벽 차단. 놀라운 할인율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파이브엘 가정용 음식물 쓰레기통. 깔끔한 주방을 위한 필수템. 넉넉한 용량의 편리한 거름망과 배수구멍으로 위생적인 사용을 도와줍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주방과 화장실을 깔끔하게 자동 센서로 편리한 미니 휴지통이 십이 퍼센트 할인. 벽걸이, 싱크대 어디든 설치하고 쾌적함을 더하세요. 7L 용량의 내추럴 디자인까지. 일 위입니다. 백이십 리터 대용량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위생적인 환경을 만들어요. 뚜껑 잠금장치와 시건장치로 냄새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관하고 간편하게 수거하세요. 원가 부담 없이 만 칠천